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 요즘 하는 진짜 좋은 스킨케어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너무 쌩얼이기도 하고 좀 건조하니까 일단 하면서 시작을 할게요. 어차피 좀 오래 해야 되는 그런 방법이어서 빨리빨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는 진짜 진짜 알려드리고 싶었던 마사지 방법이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이미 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그거를 좀 알려드릴 거예요. 이번 영상은 아주 편안한 분위기로 조용히 잔잔히 찍을 거라서 재미가 좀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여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얼굴을 계속 비비고 있잖아요. 좀 이렇게 천천히 눌러가면서 굴려주고 있는데 이게 바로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마사지 방법이에요. 일단 이렇게 한번 그래도 발라놨으니까 설명을 좀 하면 필요한 건 진짜 이거 딱 하나예요. 믹순의 콩 에센스. 아까 이렇게 짤 때도 좀 티가 나긴 했는데 지금 하나를 거의 다 썼거든요. 그래서 한 개를 더 산 상태인데 일단 조금 남았으니까 탈탈 털어서 오늘 다 써버려야겠어. 일단 세수를 깨끗하게 하고 다른 거 스킨케어 시작하기 전에 콩 에센스를 이렇게 이마에 한번 짜고 여기에 한번 짜고 여기에 한번 짜요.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짜고 얼굴에 일단 이렇게 좀 펴 바르면서 내 푸석푸석하고 건조하고 영양기가 없는 피부에 얘를 잘 흡수를 시켜주는 거지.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너무 세게 막 이렇게 막 비비지 말고 좀 그냥 압력을 이용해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얼굴을 이렇게 만졌을 때 피지가 좀 있는 것 같거나 좀 각질이 있는 것 같거나 좀 뭔가 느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가면서 불려주는 거야. 지금 카메라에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이미 막 불려 나와가지고 얼굴에 막 떨어져 나와 있거든요. 얼굴을 이거 콩 에센스로 좀 불리고 이렇게 좀 누르면서 마사지를 하다 보면 막 피지 같은 게 엄청 떨어져 나와요. 이게 어떤 원리로 그러는 건지는 진짜 모르겠는데 진짜 신기하게도 막 뭐가 막 후두두두두 나와.
제가 너무 지금 급하게 설명한다고 아무 서론도 안 깔고 그냥 바로 시작을 해버렸는데 이 방법을 어떻게 하다가 알게 됐냐면 촬영할 때 메이크업 실장님들이 메이크업을 해주시면서 피부 상태가 좀 안 좋거나 이러면 제품 추천도 해주시고 뭐 이것저것 알려주시는데 가영 언니라고 진짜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이렇게 관리하는 것도 관심 진짜 많으시고 어쨌든 진짜 항상 저희한테 꿀팁을 아낌없이 주시는 언니가 한 분 계신데 언니가 메이크업 해주시기 전에 제 피부 보시고 이거 꼭 해보라고 알려주셨던 거였거든요. 근데 진짜 다른 모델들도 엄청 많이 하고 있고 저도 이거를 한 지가 좀 됐는데 효과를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원래 이 영상을 좀 더 빨리 찍고 싶었는데 바쁘다고 미루고 뭐 한다고 미루고 이러다가 좀 늦어졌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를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진짜 효과가 너무너무 좋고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진짜 많이 나서 평소에도 진짜 안 빼먹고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촬영 가기 전이나 촬영 가는 날 아침에는 무조건 이거를 하고 가요. 피부결이 부드러워진 게 하고 나서 바로 느껴져서 안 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걸 할 때 주의할 게 있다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마사지가 다른 세럼으로 했을 때 되는지 모르겠고 저는 이거 콩 에센스를 처음부터 추천받아가지고 쓰게 된 방법이어서 다른 걸로는 안 해봤어요. 이게 진짜 믿을만한 언니가 추천해준 거기도 하고 언니가 이 방법을 추천해주신 게 뭐 광고나 이런 걸로 추천해준 게 아니라 언니가 진짜 직접 해보고 사용하시면서 개발한 방법이어가지고 완전 믿고 그냥 하고 있어요. 이거 할 때 좀 생각하셔야 될 게 있다면 너무 세게 문지르면 안 돼요. 이거를 막 빨리 벗겨내겠다고 막 이렇게 뻑뻑뻑뻑 문지르면 진짜 피부에 자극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엄청 그냥 살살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굴려줘야 돼요. 제가 이걸 하는 게 피부에 좀 자극 없이 피부결을 좀 정돈시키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막 빡빡 문질러버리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좋다는 거여도 피부에 너무 자극 가거나 피부가 너무 힘들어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니까 이렇게 그냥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손끝으로 그냥 가볍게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에센스를 한 번씩만 짠 게 아니라 지금 총 3번을 짰거든요. 그냥 이런 세럼 바를 때처럼 한 번만 짜서 해서는 이게 안 돼요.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피부를 좀 불리면서 해야 되는 거라서 진짜 한 번에 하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재밌는 거 유튜브 하나 틀어놓고 한 20분 정도 저는 하거든요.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하다 보면은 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20분 정도 하고 나면 여기 지금 피부 위에 뭐가 완전 많이 올라와 있어.
살짝 지저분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싶진 않은데 어쨌든 막 피지 같은 것들이 얼굴이랑 손 위에 막 붙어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진짜 깨끗한 손으로 해야겠죠? 당연하게. 안 그래도 저는 원래 절대 더러운 손으로는 얼굴 안 만지려고 하기도 하고 스킨케어 하거나 화장하기 전에 손을 무조건 한 번씩 더 씻는데 이거는 특히 얼굴이 이렇게 오랫동안 만져줘야 되는 거니까 손을 무조건 깨끗하게 씻고 해야 돼. 저도 그래서 지금 이거 촬영할 때 카메라 만지고 손 한번 씻고 이렇게 앉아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요약해서 말하자면 제일 중요한 건 자극이 안 가게 좀 부드럽게 하는 거랑 청결한 손으로 하는 거. 그리고 이건 정확한 건 아니고 그냥 제 생각인데 얼굴에 트러블이 너무 많은 상태면 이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저는 피부가 좀 건조하고 피부결이 정돈이 안 되고 이런 느낌은 있는데 막 트러블이 엄청 많은 그런 피부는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트러블이 너무 많은 피부면 이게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긴 해요. 트러블이 있는 상태로 이 에센스를 이렇게 오랫동안 대고 있는 게 어떨지 잘은 모르겠어. 그건 진짜 혹시 모르는 거니까. 지금 한 20분 정도, 20분 좀 넘게 마사지를 했고 저는 이제 이거를 한번 싹 닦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닦을 때는 그냥 가볍게 물세안 한 번 더 해도 되고 스킨으로 닦아내도 돼요. 근데 저는 스킨으로 이렇게 닦았을 때 덜 닦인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보통은 그냥 물세안을 해요. 물로 한번 그냥 이렇게 샥 씻으면 돼. 지금 이제 물세안을 한 번 더 하고 온 상태고 이제 이 다음에는 그냥 평소에 쓰는 스킨케어 제품들 발라주면 돼요. 요즘 쓰는 스킨은 이거예요. 꼬달리. 얼굴을 그냥 한번 쓱쓱 닦아줘. 부드럽게. 그리고 이거 마사지를 매일 해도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언니 말로는 매일 할 수 있으면 해도 상관은 없다고 해요. 근데 좀 너무 자주 하면 피부에 자극될 것 같아서 불안하다 하시면 그냥 일주일에 한 두세 번만 하세요. 아니면 중요한 날 전날에. 다음으로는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리퀴드. 사실 이거 마사지 하고 난 날에는 이미 피부에 영양이 좀 들어간 상태라서 스킨케어를 그냥 대충 할 때도 있긴 한데 오늘은 유튜브 영상 찍고 있으니까 그래도 좀 챙겨 바르는 느낌으로.
근데 진짜 이거 마사지를 하고 피부를 딱 만져보면 진짜 부드럽고 피부에 영양이 가득 찬 게 느껴져. 이렇게 물 세안할 때 좀 대충만 만져도 와, 다르다 싶어요. 뭔가 이런 데가 확실히 피부 결이 완전 정돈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촬영 전에 언니가 이걸 해주고 메이크업을 시작하셨거든요. 진짜 대박 충격적인 피지를 제가 보고 그 뒤로 이거를 열심히 따라하고 있어요. 크림은 너무 쪼글쪼글하긴 한데 이거 한율 어린스 크림 발라주겠습니다. 리필 그냥 이렇게 쓰고 있어요, 아직도. 내일 마침 촬영 가는데 가영 언니가 오신다고 해서 생각난 김에 한번 해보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여기 코 옆에 뭐도 나고 피부가 완전 괜찮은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피부 결만큼은 진짜 부드러워졌어. 이거 하고 그냥 팩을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스킨케어를 할 때도 있어요. 마사지하고 스킨케어까지 다 제대로 하면 한 30분 정도 걸리긴 하는데 저도 원래 막 그냥 스킨케어 후다닥 하고 끝냈는데 이건 은근히 유튜브 같은 거 보거나 이러면서 하면 시간이 되게 잘 가고 하면서 달라지는 게 느껴지니까 꼭 하게 되더라고요. 이거 세럼 가격이 한 3만 원 정도 하거든요. 세럼을 이렇게 평소에 3배를 쓰면서 마사지하는 게 좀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언니가 한 말을 좀 빌려오자면 진짜 훨씬 그 이상의 가치가 있기도 하고 피부과에서 시술 받고 뭐 이러는 거 생각하면 진짜 훨씬 좋은 거죠. 이거는 또 하려고 하면 매일매일 진짜 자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방법이 진짜 믹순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 그 언니가 직접 만든 거고 언니한테 직접 배운 거여가지고 나름대로 저만의 뭐 1급 꿀팁이었는데 이미 뺏겨버렸어. 제가 지금 찍는 거는 진짜 뭐 광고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찍는 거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낮이랑 밤이랑 조명도 다르고 제가 카메라 세팅을 잘 못해가지고 지금 좀 살짝 뭔가 부끄러워가지고 말을 길게 못하겠네요. 영상을 되게 좀 두서없고 정신없이 너무 그냥 대충 찍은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말하고 열심히 찍어봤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내일 촬영이 있으니까 얼른 쉬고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머리도 말려야 돼. 안녕, 굿나잇.
끝, 끝, 안녕.